그대로 앉아봐요. 가늘게 매드릴게요.
둘, 셋. 좋아요. 둘, 셋. 아, 이쁘다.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 분들, 다음 분들. 여러분 여기 보시고 입가에 미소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보시고 어머니, 어, 따님 보고 축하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자, 두 분 다 축하한다고 얘기 좀 한번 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네, 시어머니 혹시 밖에 확인들 많이 하실게요. 얘기 좀 해주세요. 한 번만 더. 자, 둘, 셋. 축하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신부님! 신부님! 고맙다고 해야 돼. 고맙다고 해야 돼. 보고. 네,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해주십시오. 박수! 고맙습니다.
지혜 왔어. 사진 찍어 수연아 같이.
자, 행복하게 잘 살으라고 좋습니다. 자, 잠시만, 잠시만. 한 번만 더 웃으면서 앞에 보시고, 둘, 셋, 마지막.
첫 인사를 나누는 맞절의 순간입니다. 평생 함께하면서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다짐으로 부부의 첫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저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진주의 신랑이 되는 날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 간지러운 설렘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십이 년이라는 추억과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함께할 수 있어서 더 많이 행복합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옆에서 따뜻한 위로로 곁을 지켜준 진주에게 고마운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현명하고 똘똘한 진주의 말을 귀담아 들을 것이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소-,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도 여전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진주를 평생 넘치도록 사랑하겠습니다.
고삼 여름인데도 바람이 선선하여 그리 덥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희는 처음 만났는데 그때 동환이의 밝고 환한 미소가 여름을 더 청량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벌써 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동환이의 미소가 조금 상업적으로 변질되긴 했지만 여전히 그 미소를 보면 가슴 떨림을 느낍니다. 앞으로 수많은 고난과 거센 바람에 그 미소의 빛이 바래고 옅어질 때 항상 곁에서 동환이의 미소가 빛바라지 않도록 저의 따뜻한 빛으로 감싸주고 밝은 빛으로 동환이의 길을 환하게 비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하동환 군과 신부 이진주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사회자 이길아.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부 진주와 중학교부터 지금까지 제일 친하게 지내고 있는 박지혜.
최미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의 소중한 친구 진주가 십 년을 연애한 남자친구를 남편으로 맞이하는 날인데요. 곁에서 오래 지켜본 증인으로서 사랑스러운 두 사람에게 마음을 담아 축하의 말을 전하고자 합니다.
진주야, 초록 교복에 흰 스타킹을 신고 처음 만난 우리의 인연이
여러분 박수 한번 <laughs> 부탁드릴게요. 아유, 초반인데 벌써부터 우시면 어떡해요. 네, 조금만 참으시고 꿋꿋하게 읽어주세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인 결혼식 축사까지 이어질 줄은 몰랐어. 항상 급경사를 뛰어오르내리며 피자빵을 사 먹으러 가자던 진주가 벌써 이렇게 결혼을 한다니 감회가 너무 새로워.
우리 모두 다른 고등학교를 가서 가장 슬퍼했던 사람은 진주 너였는데 그 덕에 너는 지금 옆에 있는 남편을 만나게 되었지.
진주 동환이 커플 속 많이 썩였었던 너희의 십 대 기억나니? 너네가 도서관에서 서로에게 반했다며 사귀게 됐다는 그때를 잊지 못해, 진주야. <laughs> 나는 너네 이상형이 서로인 줄 몰랐어. <laughs>
그때가 너희 둘의 가장 순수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 서로를 있는 그대로 좋아하고 받아들였으니까. 서로의 가치를 알아갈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들을 보낸 것 같아.
지금 돌이켜보니 너희의 이십 대는 제일 열정적으로 살았던 것 같아. 너희 둘은 이십 대에 제일 뜨겁게 사랑하고 정말 차갑게 헤어지기도 했었지. 분명 헤어졌다고 했지만 뒤돌아서면 다시 만나고 있었어. 그만큼 우리 진주가 매력적이었던 거지, 동환아?
그런 모습을 보면 어쩌면 두 사람의 운명은 이미 십 년 전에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 결국엔 돌고 돌아 두 사람은 항상 함께였으니까.
그렇게 치열했던 시간을 보내고 우리 모두 삼십 대가 되었어. 이제는 각자 결혼을 하고 부부로 여섯 명에서 만나는 우리의 완전체가 나는 너무 소중해. 진주가 약속이 있어 밖으로 나오면 십 분에 한 번씩 전화하는 진주 말할게, 동환아. 우리 진주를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아껴줘.
그리고 우리 진주가 겉으론 강한 척해도 속은 누구보다 여리고 정이 많은 거 알지? 지금처럼 진주의 마음을 잘 헤아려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일 순위도 아닌 영 순위가 되어줘.
진주야, 우리 세 명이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크게 싸우지 않고 지금까지 잘 지내왔던 건 너의 배려심과 중재 역할 덕분인 것 같아. 너는 나의 친구이자 가족이자 애틋함이야.
지금까지 좋은 일도 슬픈 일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앞으로도 어떤 일이든 가장 먼저 생각나는 그런 우리가 되자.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누구보다 행복하고 예쁜 부부가 되길 바랄게.
앞으로 진주 동환이 부부가 함께 예쁘게 늙어갈 수 있도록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이 응원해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 일 진주는 사랑하는 친구 미연이와 지혜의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Sky, land, sea. Yeah.
Once upon a time 사랑에 빠진 한 소녀가 있었는데 참 유난스럽게 막 자자자잘대 마치 혼자 사랑하는 양 나는 그게 좋아. 꿈인 듯한 꿈인 듯한 모든 것이 좋아. 어이구 사랑꾼 남셨네. 작은 키도 좋아. 마음씨도 고와. 돌아갈래 tonight. 됐고 밥이나 먹자 야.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가 아냐. 내겐 오직 하나. 사랑밖에 모르는 바보. 하늘 땅 바다만큼 love 나 이런 널 좋아하는 Miss you, miss you, love you so much. 그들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대 오래오래. Love you so much. 사랑해 노래한다. I love you so much 생각만 해도 Ooh, yeah. In love for the first time 이런 감정 느껴본 적 없어. 널 위해
뭐든 하고 싶어졌어. 내가 지켜줄게 약속.
Beauty and the Beast 우린 mega beast. 너와 취한 수수께끼 근데 가볍게 꿈을 깨기. 일곱 개의 별들 사이 둘러싸여 난 더 빛이 나 oh they kiss me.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뻐. 빨간 색깔 주는 마녀에게 말해. 해코지는 언제적이야. 됐고 그 사과 넘어가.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가 아냐. 내겐 오직 하나 너밖에 모르는 바보. 하늘 땅 바다만큼 love 나 이런 널 좋아하는 Miss you, miss you, love you 그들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하늘 땅 바다만큼 사랑해.
하늘 땅 바다만큼 love 널 정말 좋아하는 무지 love you so much. 그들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랑해 오래오래 love you so much. 사랑해 노래한다 I love you so much. 생각만 해도 yeah. 하늘 땅 바다만큼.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동환아 축하해.
잘 살아라. 내가 슬플 때나 외로워할 때 내 곁을 따스히 지켜주던 그대란 사람, 어찌 말을 해야 할까요?
네 번째 그대의 온도 내 가슴을 따스하게.
다섯째 그대의 눈물 더 열심히 나를 살아가게 해.
여섯째 그대의 기도 처진 어깨를 피게 만들어주니 그댈 사랑합니다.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은 이제 흘리지 말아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사랑하는 그댈 보며 바라만 봐도 난 행복해.
일곱 번째 그대 표정 시무룩한 나를 웃게.
여덟째 그대 목소리 내게 힘을 주는 그대이니까. 아홉 번째 그대 걸음 못난 날 매일마다 찾아와 주네. 열 번째 그대란 선물, 그대라서 난 정말 행복합니다. 사랑해.
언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동환 오빠랑 싸우지 말고 오래오래 백년해로 행복했으면 좋겠고 무슨 일 있으면 꼭 나한테 연락해. 내가 항상 달려갈게. <laughs> 너무 축하해.
아, 동환아 진짜 행복하게 잘 살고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앞으로 잘 살아, 화이팅!
아, 동환아 왜 축가를 이상한 애들 시켜가지고 망했니? 다음에, 아 다음에 아니구나. 그래, 화이팅!
남자는 밤에 화이팅.
동환아 축하해.
동환아 행복하게 잘 살아.
동환아 축하하고 누나랑 잘 살아.
동환아 코로나 조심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 행복하게 결혼생활 잘하고 잘 살아.
언니 오늘 너무 이뻤고 오빠랑 행복하게 잘 살아 오래오래.
진주야, 결혼 너무 축하하고 십이 년 동안 잘 만난 것처럼 앞으로는 더 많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오늘 너무 예뻤고 결혼 축하해. 이제는 돈 많이 아껴.
진짜 축하해, 진주야. 뭐 나는 축사 때 안 울었지만 <laughs> 그래도 마음이 잘 전달됐을 거라고 생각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